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 뉴스 해설의 이박사입니다. 지난 12월 13일 블룸버그 통신을 통해서 전 세계에 미중 간에 진행되어 오던 1단계 협상이 내용상 합의를 이루었음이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의 증시는 급등을 했고 전 세계를 흥분의 도가니에 휩쓸어 넣었습니다. 미국 측의 이 같은 발표가 있었을 때 중국 쪽에서는 아무런 발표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밤 11시 30분에 기자들을 1시간 반 전에 통보를 해서 소집하게 해서 그야말로 심야의 보도 발표회가 이루어졌죠. 여기에서 중국 정부는 미국 정부가 발표한 내용과 거의 준하는 내용을 발표를 했고 1단계 무역 합의가 이루어졌음을 선포를 했습니다. 그러나 미중 간의 발표의 내용은 다소간의 차이가 있고 온도 차이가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미국의 경우는 중국의 농산물 구매 약속을 크게 다룬 반면에 중국 쪽에서는 일체 언급하지도 않았죠. 그리고 당초에는 마치 중국의 관세를 전면 철폐하는 것처럼, 적어도 그에 준하는 것처럼 알려졌던 내용은 점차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폭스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제1단계로 부과했던 2,500억 달러 상당의 상품에 대한 관세는 25%를 그대로 유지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 부과했던 1,200억 달러 상당의 제품에 대해서는 15%의 징벌적 관세를 절반으로 내린 7.5%로 한다는 내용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1,610억 달러 상당분에 해당되는 12월 15일부터 부과될 예정이었던 관세는 철폐하는 것이 됐죠. 그리고 중국 쪽에서는 미국의 농산물을 구매하고 지적재산권을 보호하고 강제적 기술 이전 등에 대한 조치를 한다는 구조적 변화를 진행한다는 그런 내용들이 알려졌습니다. 이 뉴스 발표 시점부터 지금까지의 미국 증시의 변화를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했을 당시에 급등을 했다가 언론에 발표된 내용이 기대감에는 좀 못 미쳐서 다시 내려오다가 조금 올라간 상태에서 장이 종료되는 그런 상황을 보였죠. 말하자면 시장의 당초의 기대감보다는 못했다는 인식이 확대되면서 순간적으로 급등했던 주가가 평온을 되찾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미국의 반응은 환영일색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이번 합의가 이루어진 것을 다행스럽게 여기는 분위기가 절대적이죠. 반면에 중화권, 화교권의 반응은 사뭇 달랐습니다. 화교권 매체들의 반응은 그동안 20개월간 싸워온 미중 무역전쟁의 결과로 보기에는 너무 약소한 것 아니냐, 이런 견해부터 시작해서 심지어는 미국의 국익을 팔아서 트럼프 개인의 이익을 샀다, 이렇게 혹독한 비평을 하는 그런 매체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화교권 매체들의 일관적으로 흐르는 분위기는 그동안 쌓여왔던 중국 정권에 대한 반감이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보고 있다가 그런 기대에 못 미쳤다는 그런 반작용이었던 것으로도 보입니다. 이러한 정치적 또는 명분상의 이유뿐만이 아니라 실리적인 면에서도 중화권에서는 조금 더 미중 무역전쟁이 가속되기를 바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홍콩의 경우 반년 이상 계속되고 있는 시위 사태로 인해서 GDP가 마이너스 성장을 한 것은 물론이고 수출이 21%나 감소를 했습니다. 그에 대한 반사 이익으로 타이완 같은 경우는 수출이 18%나 성장을 했죠. 그리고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홍콩의 자유무역항 지위와 국제금융중심의 지위가 흔들리면서 대안으로 대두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표정관리를 하고 있는 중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중화권 각계에서는 미중 무역전쟁이 더 가열돼도 중화권 전체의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이익으로는 도움이 된다고 보아왔던 것 같습니다. 타이완의 저명한 이코노미스트인 오가룡 씨는 이번 1단계 무역 합의를 두고 아직 서명을 하지 않았으므로 방심할 수 없다는 의견을 피력을 하면서 전해지고 있는 중국의 미 농산물 400억 달러, 500억 달러 구매는 중국의 능력으로서는 불가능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이번 합의안에 서명을 하지 않고 이렇게 저렇게 시간을 끌 것이고 적어도 내년 4, 5월까지 시간을 끈 다음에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최고조에 이르르고 만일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가 블룸버그 씨로 결정이 된다면 이번 합의에는 서명하지 않고 블룸버그 쪽으로 베팅을 할 것이다. 이런 의견도 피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오가룡 씨가 약간 오해를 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가룡 씨는 미 농산물 구매 액수인 400억 달러에서 500억 달러를 매년 구매하는 양으로 생각하신 것 같은데요. 실제 내용은 2년에 걸쳐서 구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연간 구매량은 200억 달러에서 250억 달러 정도라고 봐야 맞을 것 같고, 그렇다면 과거 기록으로 볼 때 무리이긴 하지만 불가능한 숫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알려진 것은 이러한 뉴스 보도들이 있고 나서 미국의 USTR이 공식적으로 발표문을 낸 것입니다. 여기에 좀 구체적으로 합의 내용이 써 있는데요. 이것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적재산권 강화에 합의를 했다는 것인데요. 여기에는 일반적인 지적재산권뿐만 아니라 의학적 지적재산권에 대한 강화, 그리고 영업비밀에 대한 보호, 그리고 지리적 표시제의 도입, 짝퉁이나 불법 복사에 대한 조치 강화 등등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제적 기술 이전에 대해서도 합의를 이루었는데요. 합의 내용은 중국 정부는 시장 접근, 행정 승인, 정부 혜택 등의 이유로 외국 기업에게 기술 이전을 요구할 수 없다. 그리고 시장에서도 공정하고 투명한 기술 이전이 이루어지도록 감독 강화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농산물 구매에 대해서는 중국 정부의 구조적 장애를 철폐해서 미국의 농산물, 수산물 등이 더 수입 확대되도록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외환 쪽에 대해서는 거시경제정책 및 환율정책 부분에 있어서 정책성과 투명성을 강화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역 확대가 있는데요. 저는 이 내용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것은 향후 중국은 미중 무역전쟁이 발발하기 전인 2017년 기준으로 볼 때에 미국으로부터 수입 액수보다 2천억 달러 이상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년 중국이 미국으로부터 올리고 있는 무역 흑자의 대부분을 이 조항을 통해서 완전히 해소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 그 주된 구매 품목으로는 에너지, 농산물, 그리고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양국의 그 분쟁 해결 방법으로서 실무적 차원과 정책적 차원 두 레벨에서 협의를 구성하고 분쟁이 있을 경우 일국은 타국에 대해서 적당하다고 생각되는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 명문화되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 라이트하이저 대표가 다시 구두로 약간의 소개를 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농산물 구매 관련해서는 중국이 매년 160억 달러 상당의 미국 농산물을 구매를 하고 가외로 50억 달러 규모의 농산물을 구매를 해서 말하자면 매년 210억 달러 정도의 농산물을 구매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그동안 사실상 가장 큰 장애로 여겨졌던 합의 이행 보증 기제에 대해서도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고 했습니다. 이번 합의안을 실제로 문건으로 작성하는 데는 1주에서 2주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했고, 서명은 미국의 라이트하이저 대표와 중국의 류허 부총리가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서명 후 1개월 후부터 발효되는 것으로 알려졌죠. 이러한 상황을 종합해 본다면 아직 USTR의 공식 발표 또는 라이트하이저 대표의 설명이 있기 전에 블룸버그나 기타 언론 매체를 통해서 나왔던 내용은 미중 합의안의 내용이 상당히 제한적이고 중국에게 사뭇 유리한 내용으로 발표가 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중화권에서는 상당히 비판적인 그런 반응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제 USTR과 라이트하이저 대표가 소개하는 내용을 보면 미국의 큰 승리라고 봐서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1단계에서 이 정도 요구를 하게 된다면 도대체 미국은 2단계, 3단계에선 어떤 요구를 하려고 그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아마도 저희 같은 사람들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요구를 중국에게 하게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미국에 대단히 유리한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보는 또 하나의 근거는 중국 쪽의 반응입니다. 중국은 블룸버그 통신에서 이런 뉴스가 전해졌을 때 아무런 반응이 없다가 그날 밤 11시 반에 언론 발표를 했습니다. 기자들에게는 1시간 반 전에 통보가 됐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는 협상팀에 참여했던 주로 차관급 인사들이 몇 사람 나와서 발표를 했는데 그 분위기는 그렇게 밝지도 않았고 상당히 제한된 질문과 제한된 답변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리고 농산물 구매 같은 내용은 전혀 이야기되지 않았고요. 말하자면 최소한의 사실을 전달하고 중국 정부의 입장을 최대한으로 고려한 그런 언론 발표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폭스뉴스의 간판 주자 중에 한 사람인 루 덥스는 이번 1단계 합의안에 대해서 미국 기업과 미국 농민들에게 엄청난 선물을 가져다 준 그런 합의라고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을 한껏 추켜 세웠습니다. 심지어 노골적으로 이런 대통령이 백악관에 있기 때문에 우리 미국이 앞으로 잘 될 거라는 등 이런 정치적 색채가 아주 강한 그런 발언을 서슴지 않기도 했죠. 이번 미중 무역 1단계 합의안을 좀 정리를 해본다면 당초 생각했던 1단계 합의의 내용이라는 것은 그동안 20개월에 거친 미중 무역 협상 중에서 이미 중국이 동의한 부분만을 추려내서 일단 정리를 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알려졌었는데 결과는 상당히 요구사항 대부분이 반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이번 합의는 1단계 합의지만 very huge agreement라고 이야기를 했죠. 엄청나게 큰 합의라고 했는데 이번만큼은 트럼프 대통령의 그 과장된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곧바로 2단계 협상으로 진행하겠다고 이야기를 또 했죠. 반면에 중국 쪽에서는 1단계 합의가 이행되는 그 결과를 보고 2단계 협상을 진행할지 말지를 결정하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동안의 과정은 어떤 쪽에서 바라보아도 미국의 승리임에 틀림이 없고 중국에게 커다란 양보를 얻어낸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중국이 미국의 요구를 거절할 정도의 능력이 안 된다고 보지만 이렇게 1단계 합의한 내용을 이행할 능력은 되는가라는 의구심이 듭니다. 중국 공산당은 이번 미중 무역전 1단계 합의로 인해서 안팎으로 몰리는 그런 아주 괴로운 처지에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제공작회의가 종료가 되면서 이틀 후에 대국민 홍보용 자료가 나왔는데 대여섯 가지의 정책 중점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이번 경제공작회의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심화개혁위원회 등등의 일맥상통하는 변화가 한두 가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것은 그 어느 때보다도 농촌 경제와 빈곤 퇴치가 강조된 점입니다. 이것은 내년도 샤오캉 사회 건설의 마지막 종료해이라는 점이 작용하기도 했겠지만 미중 무역전쟁의 결과 중국의 산업의 압박이 심화되고 경제가 급속히 강화하면서 1억 7천만에서 2억 4천만으로 추정이 되는 농민공들이 일자리를 잃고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의 경제는 피폐되어 있고 개선될 희망이 보이지 않고 도시에 남아있는 농민공들은 도시 빈민으로 전락하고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사회 전반적인 큰 위기, 리스크 요인으로 언제든 작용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가, 그렇게 중국 공산당 지도부가 인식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책 요점 중에 많은 부분이 빈곤층의 생활을 어떻게 해소하느냐, 그리고 농촌의 경제를 어떻게 개선시킬 수 있느냐, 여기에 많은 정책이 할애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중국 정부의 판단으로도 내년부터 중국에게 어려운 환경이 계속될 것이고 경제는 하강 국면으로 계속갈 것이며 그리고 내부적인 모순은 더 폭발해 나올 리스크가 높아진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 기업들 입장에서는 내년부터 커다란 두 가지 기회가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는 앞으로 중국이 미국이나 유럽과 같은 서방 국가로부터 기술을 도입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대폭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그 대안으로서 한국의 기술을 고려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미 몇몇 중국 기업들은 한국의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행동에 들어간 것으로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미국에서 지금까지보다 2천억 달러 이상을 더 구매한다는 것은 이것이 자연스러운 증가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날 한날 한시에 2천억 달러 규모로 수입 규모를 증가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내년 한 해 동안 엄청난 비즈니스 찬스가 발생할 것입니다. 우리와 미국은 아니지만 우리의 많은 기업들이 미국 법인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 법인을 통한 중국으로의 새로운 시장의 창출 기회가 지금 바로 눈앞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 한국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번 미중 무역 전쟁을 하나의 커다란 전환기적인 기회로 보고 다시 한번 중국 시장을 개척하고 진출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지 않는가, 이렇게 희망적이고 낙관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